안녕하세요. 건강나무입니다. 루시드는 세계 최고 전기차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가장 럭셔리한 세단이며 미국 전기차 기업입니다. 세계 최고의 powertrain, 모터, 인버터, 배터리 팩을 갖추고 있으니 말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미래에는 결국엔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 자동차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투자자들도 루시드의 미래를 열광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고요. 이런 점은 어느 누구도 어떤 투자자라도 의심할 수 없고 이견도 없습니다. 핵심적인 팩트는 루시드 에어 전기차 하드웨어 기술력을 따라오는 기업도 없을 뿐더러 앞으로 몇 년간은 없을 겁니다. 만약 따라온다 하더라도 루시드는 그만큼 수직 통합 시스템으로 기술력을 갖추면서 생산 체계를 구축하게 될 것이고, 연구개발을 통하여 기술 개발은 더 향상되어 더 효율성이 높고 더 좋은 기술력으로 가성비가 좋은 전기차를 내놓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루시드의 기술력은 이미 더 향상되어 있는데 다른 포드, GM 같은 내연기관들의 기업이나 기타 전기차 기업들이 루시드 기술력을 보면서 따라온다고 한들 이미 격차는 벌어져 있어서 따라올 수 없어요. 만약 루시드가 기술력을 낭비하거나 버리지 않는 한 그럴 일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루시드가 기술력을 인정받지 못했다면 애스턴 마틴에게 파트너십 협력을 받았을까요? 기술력을 인정받지 못했다면 사우디 국부펀드에 투자를 받았을까요? 현재 루시드는 기술력은 세계 최고이지만 생산을 못하고 수요가 좀 덜하다는 이유로 비판을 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내연기관 기업들이 제발 좀 루시드 기술력을 빌려달라고 하고 사우디에서 투자를 유치하고 공장을 건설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루시드가 세계 최고 외계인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만한 이유가 없다면 파트너십도 없고 투자도 절대 없어요. 어느 누가 미쳤다고 간이고 쓸개고 내놓으면서 조단위의 돈을 계약하고 투자할까요? 여기서 기술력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나스닥은 기술주의 집약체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술주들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미국 지수를 끌어올리고 기술력으로 인하여 인류의 발전도 돕습니다. 또한 나스닥 지수 2000년대 이전과 닷컴 버블 때를 생각하면 당시에는 IBM, 제록스와 수많은 닷컴 기업들이 있었죠. 당시에 닷컴 버블이 터졌던 것은 IT 개발자들의 여러가지 상상력과 실행력으로 인하여 인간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여러가지 기술적인 모델들이 있었지만 대다수가 현실성이 없었고 애물단지였어요. 인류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빛 좋은 개살구였고 현실성이 전혀 없었어요. 인터넷을 만들고 도메인을 만들면 뭐합니까? 진짜로 만들어내서 팔고 수익 모델과 이익을 낼 수 있는 사이클이 필요한데 초기 단계라서 인프라가 제대로 구축되지도 않았고 투자자들의 기대감만 높아져 있지만 현실 가능성은 제로에 수렴했으니 투자자들의 탐욕과 욕심으로 세워진 모래성이 닷컴 버블이 터져버리면서 쓰러져 버렸던 거죠. 하지만 그때랑 지금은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루시드는 지금 차를 잘 만들고 있고 딜리버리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스타트업으로서 당연한 수순이고 이것들을 견디고 버텨야만 더 크고 위대한 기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닷컴 버블과 다르게 루시드는 장기적인 미래 가치에 도달할 수 있는 현실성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 증시 같은 미국 금융시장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면 나스닥 100 지수에 발도 못 담습니다. 그리고 기술주로서 루시드가 인정을 받았기에 나스닥 100 지수에 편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금융 분야에서 깐깐하고 독하기로 유명한 미국이 루시드 기술력이 별로고 쓰레기 같은 기업이라면 미쳤다고 나스닥 지수에 편입을 했겠습니까? 심지어 기업을 파멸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감시 회계에서 통과도 받았으니 말 다 했죠. 그래서 우리가 루시드에 투자를 했으면 단기적으로 보면 변동성이 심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우리들은 루시드의 기술력을 믿고 투자한 만큼 루시드의 기술력이 장기적으로 잘 될 수 있도록 응원을 하며 바라봐 주는 것이 도리이지 않을까요? 어차피 투자를 할 거라면 투자에 대한 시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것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앞으로의 투자를 설계할 때도 도움이 되니 말이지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